はい、こちらサリシオン。ああ、アニエスさんか。
음질이 왜 이렇게 안 좋은 것 같냐? 카트르 연락이 돼서 다행이에요. 살짝 잡음이 들린 것 같은데요.
ああ、ごめん。今ちょっと手が離せない状況なんだ。なんだったら職人街にあるジスカール工房で待ってて。
카트르?
これは。
뭔데 이래 또? 여보세요? 카트르? 방금 그거 무너진 소리에 어렴풋이 짐승 우는 소리까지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성가신 일이 생겼나 본데. 지스카르 공방 아까 방문했던 곳 말인가요? 그래, 어쨌든 가보자. 뭐가 어떻게 됐나? 뭐 무너졌나? 아니 뭐가 터졌나? 뭐가 튀어나왔나? 이젠 안 말리네 들어와도. 미안, 실례할게. 뭐야 당신들? 아까 전에 어떤 사람들인가? 여긴 출입금지라고 했잖아. 저기 카트르군이 이곳에 오지 않았나요? 뭐? 어떻게 카트르를...
待ちな。
지스카르 기술장.
ここの責任者ジスカールだ。さっきも見かけたよそ者みたいだな。カトルが案内してるっつう連中か？
아, 꼬맹이한테 얘기를 들었나 보군. 맞아. 수도에서 출장 온 아크라의 대교사 사무소다. 잘 들어. 그 카트르란 아이가 위험해. 갱도 같은 장소에 있는 걸로 추정되는데 알고 있다면 안내해줄 수 없을까? 네? 설마 카트르에게 무슨 일이...
ついてこい。話は走りながら聞いてやる。お前らは念のためギルドに連絡だ。急げ！
어이, 어르신 잘 뛰네. 역시 가까운 곳에 있는, 아, 빨라. 리뇽광 어쩌고. 이곳에 카트르군이 정기적으로 조명 같은 시설에 점검을 해주느라 아까 막 들어간 참이야. 하지만 그렇게 큰 갱도가 아니라서 평소엔 마수도 없을 텐데. 그럼 더 위험한 거 아니야? 무너져 내리거나 그래서?
아, 으르렁거리네. 마수의 기책이 여럿 느껴져요. 치, 대체 어디서 숨어든 거지? 하필이면 그 녀석이 들어가 있을 때. 아크라이드라고 했나? 이름도 그런대로 실력이 좋아 보이는군. 걸맞은 보수를 약속하지. 그 일 도와다오. 길드와 다른 조력자도 불러두지. 무리는 하지 말고. 다른 애들 부를 애들 뭐 누가 있나? 말이 통한 영감님이라 다행이야. 좋아. 그럼 안쪽으로 가보자. 네, 카트를 구해야 해요. 네, 그리고 아까 전부터 희미하게 총소리가 들리네요. 무기라도 가지고 있나? 뭐 어차피 꼬맹이라 위험하긴 하겠지만. 어쨌든 어서 가죠.
<laughs> それなりに歯応えあんじゃねえか。
一人で今の連中を相手してるとなるとやばいな。
ま、ざっとこんなもんってな。
アーロンさん、お見事です。
戦闘音を確認。
急ぎましょう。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좀 크네. 딴 데는 아직 못 가는 것 같고 나중에 들어가는 것 같네요. 저 안쪽들은. 가봐. 저기 있다. 카트르. 좋은 색은. 오, 빔을 쏘네.
小規模地殻変動の予兆を感知。
さっきのあれか。うわ
괜찮으세요?
あ、アニエスさん、他の人たちも。
치, 땅울림을 없앤 건가? 스톤 캘리버와 영식 경술의 응용 훌륭하군요. 어쩌다 타이밍 맞았을 뿐이야. 다시는 안 되겠지. 어비스웜의 아종, 연쇄 반격을 조심하세요. 저 지렁이 참 개근한단 말이야. 어우. 단위 대상 기술이나 아치로 처리한다. 너도 할 수 있겠어?
ええ、対応できます。フィオ、彼らに合わせよう。
了解。迎撃プロトコル起動。
피오.
気合を入れなさい。
아, 벌레 징그러운데? 아우, 징그러운 지렁이. 이게 끝인가? 네, 아마도. 괜찮아요, 카트르? 응, 괜찮아. 여러분도 와주셨군요. 저기 폐를 끼쳤네요. 흥, 누가 아니래. 일단 무장은 갖춘 모양이지만. 도략 팔수건인가? 사격을 제법 잘하던데. 거기 떠있는 녀석도. 읽어야 되나? <laughs> 와, 귀엽네요. 그런가? 피오라고 해. 그 녀석도 신경은 쓰이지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마수는 없다고 들었는데 조명 점검으로 들어온 거랬나? 되게 깜빡거리긴 한다. 그게 저게 그거랬었나? 학교에서 티타가 설명했던 대로 마수들 덜 꼬이게끔 하는 그런 등? 고장인가요? 아니, 교체된 지 얼마 며칠 안 됐어. 그것도 하나만 아니라 갱도 전체에서 발생한 모양이군. 아, 도력 공급망을 거치지 않는 자족식 도력등인 것 같습니다만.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동작할 리가 없거든요. 대체 왜... 뭐 떨어져? 으, 계속 나온다 지렁이. 누가 뭐 어떻게 나와가지고 뭐 해줄 차례 아닌가? 응? 로봇 멍멍이가 왔네?
ゼロス！
今よ、アルビス。
아, 얘한테 도움받는 건 좀 그런데.
よし、大丈夫か。
수도에서 오신... <laughs> 덕분에 살았다, 준 에이스.
<laughs> 平気そうだな。
ゼロスもありがとう。駆けつけてくれて。
어우. 와, 검은 늑대? 하, 참, 별게 다 있네. 그렇군요. 이쪽에서 테스트 연구 중이라는.
カタル、お前らも大丈夫か？
親方。
에휴, 이번 일도 끝났군.
もう大丈夫ですから。
얘 왜 이래? 머슴 아니었어? 길드에 도착 기다리지 않고 멋대로 먼저 가버리더니. 뭐, 그를 구해낸 점은 칭찬해도 좋지만. 역시 너도 실력이 좋군. 늘 어딘가 허둥댈 듯한 인상이면서 끌려위에서의 대처도 좋았고. 이래봬도 B급 승려의 코앞이거든. 잠깐, 허둥대다니 뭘? 내가 언제 그랬다고? 아, 정말이지. 금방 흥분하지 마. 그나저나 카타르, 너도 이상이 생기면 바로 연락해. 이 녀석들이 찾으러 와서 다행이지. 자칫 잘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될 뻔했잖아. 걱정 끼쳐서 죄송합니다. 피어도 있으니 어떻게든 혼자서 대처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하여간 그래도 무사해서 다행이다. 그나저나 그 채굴로에 마수가 그 정도로 나타나다니. 마수 퇴치용이도 한 돌격 등에 이상이 생겼다면 모르지만. 혹시 짐작가는 거라도 있으신가요? 그게 아까 그 돌격등처럼 가끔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상이 일어나거든. 고장이 아닌데 작동하지 않거나 구조상 불가능한 움직임을 보이거나 그런가 싶다가도 모르는 새 정상으로 돌아갈 때도 있어. 그래서 신경 쓰여서 혼자 어슬렁어슬렁 조사하러 들어갔다고? 집에서 들은 이야기와 겹치는군. 저희가 한 조사와 다소 겹치는 듯합니다. 그래, 그런 이야기는 가능하면 아까 듣고 싶었어. 죄송합니다. CEO 앞이라. 경위는 알았습니다. 이쪽에서도 유의하겠습니다. 또 무슨 이상이 생기면 제일 먼저 연락해 주시면 좋겠군요. 그렇게 하지. 형씨들도 고마웠어.
당신들도 베른 관련으로 움직이는 모양인데 너무 수상한 행동은 삼가도록. 알았어. 서로 도우면서 각자 자기 역할에 충실하자고. 그러니까 의심스러운 짓 하지 말라고 했잖아. 정말. 그럼 실례할게. 반씨, 기껏 도와주셨는데. 뭐, 길대는 그 정도 거리감이 딱 좋아서 말이야. 다시 한번 아깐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제게 뭔가 볼일 있지 않으셨나요? 아, 맞아. 그랬어. 저기 실은 상의하고 싶은 일이. 등급 올려줘. 이과대학원으로 아니에스 씨 말곤 들어갈 수 없네요. 하지만 제겐 그런 권한이 없어요. 상의라면. 그렇다면 여기가 뿌려지. 인증카드를 줘봐. 오우. 인증카드의 보안 등급을 C로 변경했습니다. 오, 카드의 글자가 바뀌었어요. 저와 같은 C등급, 이제 다 함께 이과대학에 갈 수 있겠네요. 고맙긴 한데 그 CEO 몰래 이런 짓을 해도 괜찮겠어? 바즈신 이과대학과 장인조합, 베른 세 곳이 공동으로 관리하거든. 난 장인조합의 조합장을 맡고 있어서 원래 이 정도 권한은 있어. 게다가 귀염둥이도 구해줬잖아. 이 정도 도리내야 바젤 장인의 체면이 살지. 공방장님. 그렇다면 고맙게 잘 쓸게. 어디까지나 참고로 묻고 싶은데 올릴 수 있는 건 C까지야? 젊은 놈이 약삭빠르긴. 해결사 사무소. 아니, 뒷색 해결사였나? 수상하기 짝이 없지만 그렇군. 유격사 다른 강점이 있겠어. 하는 걸 봐서 B까지 올려주마. 어디 열심히 해봐. 올릴 수는 있다. 하, 고집센 얼굴이라도 말이 잘 통한 할아버지군. 조금은 믿어주시는 듯해요. 공방장님이 인정했다면 나도 마음이 편하지. 그 카드로 대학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모처럼이니 대학까지 안내할게요. 조금 전 감사의 뜻도 겸해서요. 지금 바로?
읽어야 되나 진짜? <laughs> 피오는 따라와. 제로스, 아깐 고마워. 여기 남아서 기다려줄래? 와우. 피오와 제로스라고 하는군요. 다시 봐도 대단하네요. 네, 꼭 옛날 이야기 속 시종 같아요. 은색 둥그런 건 몰라도 까만 건 제법 멋있게 생겼어. 뭐, 그건 그렇지. 할로우 AI 기반으로 자율 가동하는 돌격 드론, 소문으론 들었습니다. 부유 서포트형에 더해 지상 강습형까지 실용 가능한 수준이었더니 놀랐습니다. 여러모로 잘 아시나봐요. 소개가 늦었습니다. 마르두크사 SC 리제트 트와이닝이라 합니다. 현재는 해결사 사무소에 파견 중입니다. 마르두크에, 그렇구나. SE이기도 하군요. 어라? 하지만 올해는 분명 마르두크 사회 후원장 공국과 물밑에서 대립하는 모양이던데 정말 어떻게 모이게 된 분들인가요? 네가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도 당연해. 나도 진심으로 이 녀석들에게 묻고 싶어. 뭐 다 출신이 제각각이긴 하네. 그만 포기하라고. 아르샤의 인도예요. 네. 더불어 전적으로 반님의 인덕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신과 나 때문이라고? 뭐 지금은 상관없나. 에어로트렌 탑승장으로 가시죠. 지금이라면 카드를 쓸 수 있어요. 단체로 타고 가네. 그건 뭐 전세 내고 가는 수준인데 뭐 승객이 야들뿐밖에 없냐.
あ、高いですね。
<laughs> まあ悪くねえな。
ま、この町ならではだしな。設計はハミルトン博士だったか。
よくご存知ですね。
그러게 잘하네 정말.
リゼットさん？
ああ、いえ、話だけは聞いていたもので、本当に自分の目で見るとやはり格別なものがありますね。
うん。そうですね。私も本が好きなので気持ちはわかります。
16시 2분. 바젤 이과대학. 어우. 여기가 공화국 최고의 학술 연구기관 바젤 이과대학이군요. 협곡지대가 눈에 보이는 멋진 곳에 자리하고 있군요. 그만큼 계단도 무지하게 많겠지. 끔찍해라. 관광지로도 인기가 많나봐. 지금은 임시카드가 필요한 것 같지만. 괜찮긴 한데 오락거리가 적어 보이는군. 어디 놀만한 곳은... 아, 그러고 보니 계속 신경 쓰이던 건데 저 동그란 건물은 뭘까요? 아, 천문대 말이구나. 별을 관찰한다는 그건가요? 육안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많은 별을 관측할 수 있는 고성능 망원경이거든. 여러 설은 있지만 천문학은 모든 학문의 기초라고도 하지. 참고로 발상지는 대륙 중동부라나봐. 그런가요? 동쪽의 멸망한 황국에서도 별보기가 성행했다던데 참고가 되네요. 그래서 어디로 가시죠? 괜찮으시다면 이대로 안내해드릴게요. 아니, 여기까지면 돼. 개덕도 할 겸 어슬렁거리고 싶거든. 주요 시설이랑 연구실 위치만 알려줄 수 있을까? 그런가요? 군의 안내도에 나와 있는 정도라면요. 그럼 전 조수일이 있어서 이만. 무슨 일 있으면 자유바로 연락해주세요. 그래, 수고했어. 제로스는 계속 거기서 기다려요? 좀 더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고 싶었는데요. 그러게요. 하지만 뭐 구린들 캐고 다니려면 아무래도 방해될 테니까. 그래, 보아스프리가는 안 나온 것 같지만 그 악덕 교수에 대해 슬쩍 조사하면서 돌아보자. 맞다, 그거 하고 있었지? 알겠습니다. 활동 재개로군요.
やはりかなり広いですね。
少年から聞いた場所を中心に回ってみるぞ。